할렐루야. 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네, 한 번 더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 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들어야 할 이 말씀 제목이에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 무엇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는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세주 되심을, 나의 진정한 구원자이심을, 예수님만이 나를 회복시키시고 건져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나의 회복자며 축복자이심을 믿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고, 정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은 진정한 반석과 같이 큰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요동치 않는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그분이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증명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의 부활이 우리를 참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증거로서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나타내시는 구원의 성취자요 완성자의 모습을, 승리자의 모습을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완성되어진 온전한 구원이 오늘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정말 믿습니까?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시간에도 십이월 이십오일 날에만 예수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주님이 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믿는데 어떻게 믿자고요? 마음으로 믿으라고요. 마음으로 믿는 게 중요해요. 마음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을 믿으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머리로만, 생각으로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으로 믿어야 돼요. 이 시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마음으로 느끼고 실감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믿음은요, 마음에서부터 우러나고 형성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들이 열심히 예배는 드리고 제사는 잘 드리고 주어진 일들을 충성되이 잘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들은 주어진 일을 의무감에 책임감에 행할 뿐이지 정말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 또 예수님은 그것을 인용하면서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 마음은 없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율법사들, 이들을 향하여서 꾸짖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었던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것 같고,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그 누가 봐도 대단하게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사는 것 같은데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요, 그 마음을 보시는 분으로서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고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것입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오늘도 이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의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이 아니고 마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닌다면, 아니라면 여러분, 이곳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경험할 수 없을 것이에요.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 앞에서 마음을 다하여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다. 그 중심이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크고 작고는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 적게 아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경 지식이 얼마나 대단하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모르고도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에요. 노래를 얼마나 잘 부르느냐가 찬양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노래를 잘 부르면 좋습니다마는 마음이 합쳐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소음에 불과할 것이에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삶이 마음을 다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어도요, 마음으로 믿으세요. 그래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상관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더욱 실감하게 되어져요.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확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너희 안에, 그 안이 어디겠어요? 우리 속에, 우리의 마음에 계시다는 것을 확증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관계도 그저 상대방을 지각적으로 아는 관계가 있을 수 있어요. 지각적으로 안다는 것은 뭘 말해요? 우리의 시각, 후각, 뭐 이런 감각을 통해서 그를 아는 것이죠. 멀리서 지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아, 나 저 사람 알아. 어디에서 뭐 하는 사람이야. 근데 사실 그렇게 아는 게 두 사람의 관계의 진정한 관계를 이루는 앎은 아닌 것이죠. 지식과 정보를 통해서 알 수도 있어요. 유명한 사람들 우리는 다 알죠. 예를 들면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을 모르시는 분 계세요? 다 아십니까? 대답 좀 해보세요. 네, 대통령을 다 아시죠? 근데 대통령이 여러분들을 다 아십니까? 여러분 아세요? 네. 그러니까 그에 관한 지식과 정보를, 정보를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그 앎이라고 하는 것이, 그 관계라는 것이 온전한 관계가 아닌 것이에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마음과 마음이 이어질 때에 진정한 관계가 형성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의 관계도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아, 저분 우리 교회에서 피아노 치시는 분이야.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아, 그분의 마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지 그 깊은 마음을 서로 나누는, 은혜를 나누는 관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관계가 온전한 친밀한 그런 관계가 형성되어짐으로 서로에게 풍성한 삶을 함께 나누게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성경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그분께 내어드리고 그분께 내 마음에 임하시기를, 내 안에 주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정말 마음으로 구하며 그 주님에 대한 성경적인 지식은 없어도 내 마음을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그 관계, 그것이 정말 진정한 믿음의 주님과의 온전한 친밀한 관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과 마음이 이, 이어질 때, 마주하게 되어질 때 결국 사랑도 온전해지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 사랑의 관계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그 중심을 다하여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그분께 마음을 드리지 못한다면 이 사랑의 관계가 온전하여질 수 없는 것이죠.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대부분의 연인의 관계는 어떻게 시작되어집니까? 남녀가 연인의 관계가 시작되어지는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뭐예요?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시간입니다. 무슨 시간이요? 함께하는 시간. 그러니까 함께 오래 있으면 서로 무엇을 확인하게 되어? 생각과 마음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연결되어지면, 그러면 마음이 저 사람하고 내 마음이 맞는다 싶으면 이제 사랑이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연결되어지지 아니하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에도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가 단순히 겉으로 보여지는 형식으로 그쳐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음바 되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흘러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믿되 마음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순간 평강과 소망과 자유와 능력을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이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요, 마음으로 주님을 믿되 그 다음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마음으로 믿고 뭐 하라고요? 입으로? 예, 마음으로 믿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믿었으면 뭐 해야 되냐면 입으로 시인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남자들 그런 말 잘하죠. 꼭 말해야 돼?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지 꼭 이렇게 표현해야 돼? 표현해야 돼요. 입으로, 말로 표현하셔야 됩니다. 아내에게, 남편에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말이에요. 표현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여러분 무슨 말을 시작하세요?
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그렇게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입으로 시인하고 표현하는 것이 그 권세가 있어요. 내 삶을 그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표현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시기 시작해요. 감사할 일들이 넘치도록, 정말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도록 주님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시인하십시오. 입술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시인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입으로 시인한다는 표현이 꼭 말만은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회를, 성도를 섬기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고백이고 시인 아니겠습니까? 야고보서 기자는 그래서 너희들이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행함을 보이라고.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너희의 그 믿음과 사랑을 보이라고, 행함으로 나타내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다. 죽은 것과 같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영향력도 없고 쓸모없는 무가치한 믿음에 불과할 것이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입으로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행하는 믿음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저는요, 여러분들의 언어 말이에요. 말에 있어서 믿음의 언어를 이제 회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어저께도 제자훈련반에서 영적 전쟁에 관한 부분을 나누면서 이런 부분들도 나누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는 영적 전쟁의 현장, 현장 가운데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 마귀는 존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사단도 동일하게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서든지 누리지 못하도록, 떨어뜨리도록 방해하고 있다는 생각을 놓쳐서는 안 돼요. 그러니 우리는 싫든 좋든 영적 전쟁의 현장 가운데 우리의 삶이 놓여져 있음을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 정신을 차리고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장소가 있어요. 제일 먼저 이 영적 전쟁이 일어난 장소가 어디겠어요?
우리 생각이에요. 사단 마귀는 우리의 생각에 끊임없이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죄악된 것, 욕심, 시기, 질투, 미움, 두려움, 외로움, 고통, 슬픔, 근심, 걱정, 공포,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다 뭐예요? 좋은 것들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압니다. 모든 좋은 은사들이 하늘로부터 우리들에게 임하는 것이에요. 평안, 기쁨, 감사, 만족, 기, 찬송, 소망, 이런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 하나님으로부터 두려움, 공포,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이 올 일이 없어요. 그것은 다 누가 주는 겁니까? 사단 마귀가 주는 거예요. 외로움, 무력감, 여러분, 다 사단 마귀가 우리의 생각에 주는 겁니다. 그것을 그냥 허용해서는 안 돼요. 그 순간 이 사단 마귀의 역사가 어디까지 파고들어요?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 하나님, 사단 마귀가 그 생각을 넣었다 그랬어요. 근데 가룟 유다가 그 생각을 붙들고 떨쳐버리지 않으니까 그 마음을 사로잡아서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갔다라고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깨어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단이 역사하는 이 영적 전쟁의 장소가 머리와 생각과 마음뿐이겠어요? 사실은요, 머리와 생각과 마음이 드러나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우리 입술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이 펼쳐지는 현장이 어디냐면 생각과 마음에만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 입술이 바로 그런 영적 전쟁의 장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의 입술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입술을 구별하라는 말이 뭐예요? 언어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언어는 하나님이 기뻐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이 좋아하는 말, 사단이 틈타는 말, 그게 뭐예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비, 비난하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단이 그의 역사를 이루는데 교묘하게, 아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고 통로가 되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게 참으로 중요해요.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입술을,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그러니 여러분, 이 언어가 영적 전쟁의 현장이라고 했었을 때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삶의 모습 속에는 이 언어를 통해서 구원이 임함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죽겠다고 안 되겠다고 슬프다고 외롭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입술 가운데 그의 삶은 그렇게 되어져 가요. 그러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대가 되고 소망이 넘치며 평안하다고 찬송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그 입술을 통해서 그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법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언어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지난 금요일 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복음의 핵심은 변화에 있어요. 여러분, 변화의 핵심은 그럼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순간 우리는 변화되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구원을 얻게 되어졌는데 그 구원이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냐면 우리의 언어의 변화를 통해서 실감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무지 소망이 없는 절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도 이 언어가 바뀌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져요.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는 유명한 사건이 있잖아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탐지하고 돌아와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그 가운데 열 명이 말하기를 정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더라. 그런데 그 땅은 이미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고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그 땅을 지키고 있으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철병거와 그들의 견고한 성 앞에 우리는 한낱 숫자는 정말 많은데 능력이 전혀 없는 메뚜기 떼와 같더라.
그러니 그 땅을 우리가 어떻게 점령하겠습니까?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그 땅은 차지할 수 없는, 이미 다른 우리보다 강한 족속들이 기거하고 있는 땅입니다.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백성들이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그러면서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이렇게 믿지 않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이렇게 멸시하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을 들었다고요? 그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이 믿음이 없음을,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다는 것을 주님은 보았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언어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지만 그 의가 정말 하나님의 구원으로 완성되어지는 그 현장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실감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믿음의 말로, 믿음의 언어로 여러분 드러내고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유명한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시행하리니. 우리를 왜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들었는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들이 정말 그들이 말한 대로 그 광야에서 다 죽고 그들의 후손인 이 세대들이, 그리고 오직 두 사람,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했어요? 믿음의 말을 했단 말이에요. 비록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땅은 우리의 차지가 됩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잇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땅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정말 다른 사람들은 다 그 땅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그 땅을 보지 못했지만 그 땅을 보게 되리라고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면 언어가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의 변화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믿음을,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시고 다시금 그 믿음을 은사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입술을 바꾸셔서 새로운 믿음의 언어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며 실감하도록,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시고, 특별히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첫 번째 표적이 뭐라 그랬어요? 새 방언을 말하고, 새 방언, 물론 귀한 신비한 은사로서의 방언을 말하기도 합니다마는 넓은 광의의 의미에서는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믿음의 언어로 바뀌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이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이러한 놀라운 믿음의 새 역사들이, 이 표적들이 일어나고 발견되어지는 축복의 삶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십시다. 그리고 입으로 시인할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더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드리십시다. 마음으로 믿고 기도하십시다. 혹여 우리의 마음이 정말 냉랭하고 답답하고 싸늘하게 식어졌다면 그 마음조차도 주님 앞에 전심으로 아뢰이십시다. 그리고 정직함으로 아뢰이십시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기경하시면 주님, 우리의 마음이 새 마음 되어질 줄로, 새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기도하십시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이 구원이 또한 임할 것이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그 믿음의 언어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가십시다. 주께서 여러분들을 살피실 것이에요. 여러분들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되 변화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그네를 베풀어 주실 예수님, 그 주님을 정말 마음으로 믿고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